皆さんこんにちは 덴뿌라입니다. 이번에 문형 오십삼 번 뭐뭐 た まま. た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과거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まま는 뭐뭐 한 상태, 그러니까 뭐뭐 한 채, 어떤 상태가 동작이 끝나지 않고 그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걸 의미합니다. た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동사의 과거 형태가 앞에 오고요. 그리고 명사가 올 때는 の를 붙입니다. の. 명사 のまま. 그리고 형용사가 올 때는 형용사 기본형으로 쓰고 まま, 귀여운 채, 귀여운 상태, 이럴 때는 かわいいまま. 그리고 な 형용사일 때는 명사랑 좀 여기서는 틀리게 나와요. 여기, 여기서는 な 형용사 그대로 なまま, な 형용사 なまま, 아름다운 채, 아름다운 상태 이러면은 きれいなまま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뭐 한 채로, 뭐 이대로, 그대로 이렇게 할 때는 このまま 그리고 そのまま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このまま, そのまま, 이대로, 이 상태로, 그대로. 이 まま는 한자로 쓸 수 있는데 이 한자로 다 할 진짜예요. 다 할 진짜. 명사 상태로 이거는 어떤 상태, 어떤 채 이런 걸 의미하고요. 또 이 한자가 사이 간자가 두 개로 들어갔을 때는 어, 어떤 채가 아니라 간간이, 간자가 두 개죠. 간간, 간간이, 가끔, 때때로, 도끼도끼 이런 거랑 비슷해요. 이건 이제 부사예요. 그리고 또 ママ란 발음이 이 히라가나가 아니고 가타카나로 ママ를 쓰면은 엄마를 얘기하죠. ママ, パパ, 아빠는 パパ, 엄마는 ママ. 외래어로 그대로 많이 씁니다. 여기서는 다 할 진짜를 사용하는 거고요. 뭐뭐 たまま, 뭐뭐 한 채로. 예문 볼까요?
弟はめがねをかけたまま寝ています。
弟와 동생은 眼鏡を 안경을, 眼鏡 안경 많이 나오는 단어죠. 眼鏡を 안경을 かけたまま 착용한 채로, 걸치다 이런 かけるかけたまま 과거형을 써가지고 かけたまま 쓴 채로, 착용한 채로 寝ています 잠들어 있습니다. 寝る가 기본형이죠. 寝ています.弟は眼鏡をかけたまま寝ています. 안경을 쓴 채로 잠들어 있습니다.
ポケットに手を入れたままで発言してはいけません。
ポケットに 외래어예요. ポケ 주머니, ポケットに 주머니에 手を 손을, 手자 손숫자 써서 手 손을 入れたままで, 入れたままで 여긴 で까지 넣었어요. 넣은 상태로, 넣은 채로 발언 しては 발언은 発言,発言 때와 발언하는 것은 いけません 안 됩니다. 해서는 안 됩니다. 発言してはいけません.
初期設定のまま使ってるの？
그 다음에 한자가 두 개 연속 나왔네요. 초기 설정이죠. 한자로 보면은 초기는 初期, 初期, 그리고 설정은 設定. つ가 초금이에요. 그래서 세츠테이가 아니고 設定, 設定, 初期設定のまま. 명사기 때문에 の를 넣어가지고 초기 설정인 채로 디폴트 상태, 어떤 가전제품, 전자제품을 사용할 때 디폴트 상태로 使ってるの 사용하니, 使ってるの, 이거는 使っている, 이거의 약자예요. 使ってるの 사용하니, 뒤에 붙인 이 の자는 종조사예요. 그래서 뭐뭐이니 할 때 이렇게 물을, 물어볼 때 의문형으로 종조사, 편하게 대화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知らないうちにあかりをつけたまま眠りこんでしまった。
知らないうちに 모르는, 모르는 사이에, 이 うち는 안 내자, 사이 내자, 안 내자를 사용, 사용해서 모르는 사이에 知らないうちに明かりを, 이것은 불빛, 빛, 전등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明かりをつけたまま, 전등이나 불, 불을 켠 채로 眠り込んでしまった, 잠들어 버렸다. 眠り込んで는 기본형이 眠り込む, 眠り込む, 푹 잠들다 이런 뜻입니다. 眠り込む. 전에 예전에 예전 강의 중에 眠る하고 寝る하고 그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한 적이 있었죠. 眠る 둘 다 잠자다 이런 뜻인데, 寝る는 잠을 자려고 이렇게 누워있는 그런 형태를 얘기한다면 眠る는 푹 잠들어 있는 그 상태입니다. 완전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상태예요. 약간 의미가 틀려요. 그래서 眠る 자다, 寝る 자다 둘 다 같은데 뉘앙스가 약간 틀리다는 거. 여기서는 명사 형태로 眠り込む 푹 잠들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다 합하면은 동사로 眠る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깊이 있는 표현으로 眠り込む.
天気がこのまま続くといいですな。
天気がこのまま 날씨가 이대로 이 상태로 続くといいですな.続く, 続く는 계속되다. 이 한자가 계속되는 속자예요. 속, 계속할 때 속에 속. 맨 끝에 이 나자를 붙이는 거는 좀 다양한 의미인데, 어, 기본적으로는 나를 붙이면 부정형의 의미가 있어요. 뭐뭐 하지 마라 이런 뜻인데, 또 다른 의미로는 어떤 희망을 바라는 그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뭐뭐 했으면 좋겠다, 원하는 마음, 어떤 게 됐으면 하는 마음, 또는, 어, 또 다른 의미로는 어떤 감동을 하는 그런 감탄사 역할도 하고요. 나가 또 다양하게 쓰입니다. 여기서는 뭐뭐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의 종조사가 되겠습니다. 天気がこのまま続くといいですな, 이런 날씨가 계속 됐으면 좋겠다.
この野菜は生のままで食べてもおいしいです。
この野菜は 이 야채는 野菜, 야채, 채소. 이 야채는 生のままで 날것으로, 생것으로, 날것인 상태로 食べても 먹어도 おいしいです 맛있습니다. 날 생자를 써가지고 生예요. 生. 생맥주 하면은 生ビール 이렇게 하면 되겠죠. 生ビール 생맥주, 날것인 상태 生, 生のまま.
靴を履いたままお入りください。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靴を 신발을 履いたまま 기본형이 履く예요. 履く. 신발을 신다. 履く. 신발 같은 거를 신다 할 때 履く입니다. 이 한자는 이게 리자인데 어, 약간 밟다 이런 뜻입니다. 밟다. 靴を履いたまま 신은 채로, 신발을 신은 채로 お入りください 들어오세요. 오자를 넣었으니까는 존중의 의미가 되겠죠. お入りください. 이번 문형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형태를 형용사일 때는 기본형을 그대로 쓰고요. 동사일 때는 과거형 た. 문형 자체가 たまま기 때문에 たまま기 때문에 과거형을 쓰고, 명사일 때 하고 어, 형용사, 형용 그리고 な 형용사 이럴 때 조금씩 바뀐다는 거. 명사일 때 の를 붙이고 형용사는 기본형 그대로 쓰고요. な 형용사일 때는 な를 붙이고 きれいなまま 아름다운 상태로, 아름다운 채로, 예쁜 채로. 여기까지 오십삼 번째 문형 마치겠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
弟はメガネをかけたまま寝ています。弟はメガネをかけたまま寝ています。ポケットに手を入れたままで発言してはいけません。ポケットに手を入れたままで発言してはいけません。初期設定のまま使ってるの？初期設定のまま使ってるの？
知らないうちにあかりをつけたまま眠りこんでしまった。知らないうちにあかりをつけたまま眠りこんでしまった。天気がこのまま続くといいですな。天気がこのまま続くといいですな。この野菜は生のままで食べてもおいしいです。この野菜は生のままで食べてもおいしいです。靴を履いたままお入りください。靴を履いたままお入りください。